안녕하세요, 대표님. 7월에 막바지에 많은 폭우가 내렸는데요. 운전자 여러분들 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소개 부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날씨가 장마 끝이라 그런지 굉장히 무덥습니다. 오늘 영업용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형화물은 1.5톤부터 0.5톤까지를 소형화물이라 그러거든요. 전주에 2,700만원에 거래되는 게 소폭 상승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2,720선에 오늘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각각 상사마다 조금씩 등락폭이 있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조금 더 낮게 받는 것 같아요. 다른 데는 2750선까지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개인 중형은 1.5톤부터 16톤까지를 개인 중형이라고 그러거든요. 개인 중형은 전주나 동일하게 2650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7월 후반기에 화물 시세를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질문은 영업용 번호판은 어떤 차량이어야 하는지요? 내가 자가용으로 가지고 있는 차량에 영업용 넘버를 달고 영업을 할 수 있나요?
네, 본인이 가지고 계신 차량에 영업용 넘버를 부착할 수 있는 조건을 말씀드릴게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차 1톤 차가 있겠죠. 1톤 차는 포터나 봉고차가 있고, 그 다음에 밴 종류로는 스타리아나 렉스턴 칸이나 다마스나 나보 종류가 있죠. 예, 기존에 가지고 계신 차에 무조건 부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연식을 따져야 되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차가 쉽게 말해서 2020년식이다 그러면은 그 밑에 번호판이 필요한 거예요. 2020년식이라면 19, 18, 17, 16 밑으로 쭉 내려가죠. 밑에 있는 번호판을 위로 올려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밑으로는 못 내려가요. 환경 규제 때문에 갈수록 강화되기 때문에 밑에 있는 번호판을 위로 올려 붙이는 거예요. 예.
네, 아무 넘버나 달 수 있는 건 아니네요. 그리고 요즘 일자리 구하기가 만만치 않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광고를 보고 찾아간 곳에서 얼떨결에 계약을 하고는 나중에 불합리한 계약 조건에 피해를 보는 사례가 아직도 많은가요?
예, 광고에 보면은 순수 보장, 월대 뭐 400, 월대 500 순수 보장을 해서 광고들 많이 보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경비를 다 제하고 보험이나 기름값 다 제해주고 완제 500, 600 이렇게 해서 광고 나오는 게 있는데 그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 한번 업체를 꼭 방문하셔서 기존에 하시는 분의 의향을 많이 물어보세요. 의견을. 쉽게 말해서 그렇게 높은 수익이 보장되는 일자리는 거의 없어요. 하다 보면은 그분의 적응을 못할 정도로 일을 많이 줘서 스스로 포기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쉽게 말해서 500만 원 순수 보장을 해준다면 얼마나 일을 많이 해야 그 금액이 보장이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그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기존에 하시는 분들랑 찾아가셔가지고 미리 한번 이러는 그 과정이나 수익 구조를 먼저 상의를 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사기당하지 않는 방법이 많을 거예요. 일자리 금액이 높으면은 거의 사기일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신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화물 시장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이 꾸준하다는 것은 실패의 리스크가 적다는 점 때문인 것 같은데요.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처진 감이 있는데 그래도 요즘 끈이 좀 오시거든요. 요즘도 파시는 분이 좀 더 많아요. 파시는 분이 10이라고 봤을 때 사시는 분은 6, 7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도 손쉽게 할 수 있는 사업이 이건지다 보니까 다른 사업에 비하면 이건 보장이 된다는 얘기죠. 난방값 살아있고 차값 살아있으니까 큰 손실률이 없어서 쉽게들 근접을 하시는 거예요. 뭐 다 쉽게 말해서 요식업을 해서 실패를 하시게 되면은 보증금, 권리금, 집기 해서 많은 돈을 투자해서 안 되면 그걸 접었을 때 손실률이 크잖아요. 그렇지만 이건 소형이나 중형 화물을 샀을 때는 그 어느 정도 금액이 물고 있기 때문에 큰 손실률이 없기 때문에 많이들 선택하고 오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추천하고 싶은 차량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예. 조금 나이층이 젊다고 하시게 되면 저희는 1.2톤을 많이 권해드려요. 1.2톤이 운전하기 오토가 안 나와서 좀 힘들지만은 전천후예요. 1톤 짐, 나보짐, 다마스짐을 다 골고루 실을 수 있고 무게짐을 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차종보다 쉽게 말해 이런 일량이 좀 많은 거죠. 많고 그 다음에는 좀 나이 드신 분은 밴 종류, 스타리아 밴이나 렉스턴 칸 밴으로 하시면 좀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1톤 차량은 전천후죠. 이짐 저짐 다 실 수 있고 지게차 상하차가 편리하기 때문에 본인 나이대에 선택하셔서 일할 수 있는 조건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 방송에 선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고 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오시나요?
예, 그렇죠. 선탑 관계로 연락이 많이 오시거든요. 선탑을 하시고 가시는 분들이 차종을 많이 선택을 바꾸세요. 쉽게 말해서 포터로 선택을 했는데 선탑하는 과정에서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밴 종류로 가시는 분도 많고, 밴보다는 그래도 카고가 낫지 않겠냐 해서 카고로 가시는 분도 있고 그러는데, 선탑 후에 결정하셔도 늦지 않아요. 그러니까 차 종류는 먼저 선택하지 마시고 선탑을 해서 나의 적성에 맞는 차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정답인 것 같아요.
네. 선탑의 기회로 좀 더 확실하게 자신과 맞는 차종을 선택하실 수 있겠네요. 오늘도 인터뷰 감사합니다. 다음 주 또 다른 궁금한 사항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